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할로윈 이벤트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자, 게임에 접속하게 되면은 지금 보이는 튜토리얼이 뜨거든요. 요걸 이렇게 몇 번 눌러주다 보면은 이 오싹한 엘릭서 가마솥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누르다 보면은 엘릭서 저장소 색깔이 바뀌죠. 오케이, 이렇게 튜토리얼을 마치고 나서 가마솥을 눌러보면 Messy Madness라는 게 나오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여러가지 이벤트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엘릭서 정제소에서 획득하거나 파밍을 통해서 지금 보이는 오싹한 엘릭서들을 모으다 보면은 단계별로 잠금 해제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벤트 유닛들은 처음에 바처를 획득할 수가 있고요. 15,000 엘릭서에서 호그 마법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5,000 엘릭서에서 라벌을 획득할 수 있고 55,000 엘릭서에서 마지막 이벤트 유닛인 마녀골렘까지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다양한 보상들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중간중간 뭐 장인 부스트도 보이고 포션도 보이고 이것저것 많죠? 오케이, 이렇게 끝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궁극의 책과 함께 처음에 보였던 가마솥을 장식물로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 뒤로도 추가적인 파밍을 통해서 더 많은 메시언 메달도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옆에 보이는 거래상을 눌러보면은 메시언 메달로 구매할 수 있는 목록들이 보이죠? 여기서 가장 높은 보상은 유령퀸 스킨이네요. 그 밖에도 다양한 장식물들을 또 구매할 수가 있고 좀 아래로 내려보면은 여러가지 룬들도 3개씩이나 구매가 가능합니다. 요거 대박이죠? 그리고 또 좀 내려가면은 책들도 3개씩 구매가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다양한 포션들과 그 아래에 있는 자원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번 이벤트 기간은 10월 13일 금요일부터 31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마을회관 6홀 이상부터 즐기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이벤트 유닛들도 살펴보죠. 네, 첫 번째 이벤트 유닛 바처는 만렙인 10레벨 기준 체력 395, 초당 공격력 69고요. 인구수는 3밖에 안 먹는데 특수 능력으로 5초 동안 투명도 되고 공격 속도도 빨라진다고 합니다. 벌써 개사기 같은데? 그리고 이동 속도도 20이면 되게 빠른 거 아닌가? 자, 그럼 실전 테스트로 일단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 일반 건물 쪽에 하나씩 놔주면 일단 투명 상태로 공격하기 때문에 아처타워한테 안 맞고 있고, 아, 은신 풀리니까 공속 느려진다. 건물 하나 정도는 깰까 말까 한 정도의 그런 데미지 같아요. 이번엔 방타에다가 한 마리씩 일단 넣어보는데 한 마리 안 깨지겠지? 깨지면 사기죠? 그래도 아처타워 체력 반 이상 깎았고요. 대포 체력도 거의 절반까지 깎았네. 이러면 여기다가 넣어보면은 두 마리면 잘린다는 거 아닌가? 인구수 6이에요. 두 마리도 잘려. 법사타워 3마리? 잘리나? 얘는 좀 체력이 높으니까 3개 넣어봤거든요? 잘립니다. 인구수 9로 법사타워 제거. 미쳤네. <laughs> 네, 요거 바처를 방금 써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길 정리해도 괜찮을 것 같지만 어느 정도 그 로얄 고스트 때처럼 사용이 가능할 것도 같았거든요. 그래서 7번 길 지진에 바처 79마리를 뽑아놨고요. 나머지는 뭐 골렘이랑 견습생 원을 한번 뽑아놨습니다. 여기 독타 쪽을 일단 번개로 좀 날려주고요. <laughs> 바처 한 바퀴 돌리겠습니다.
돌려 돌려. 방타에는 2개씩, 일반 건물에 하나씩, 법사타워에 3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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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2개 이렇게 돌려줍니다. 거의 뭐 미친 짓이죠? 아처타워에 2개, 박격포에 2개. 아이고, 3개 들어갔다. 여기 3개, 3개, 2개. 근데 장인집이 고치니까 건물을 좀 잘 못 깨는 것 같기도 하네. 이거 정제수를 왜 이렇게 못 날려? 우선 요렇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아처타워에 다시 2개. 하나, 하나. <laughs> 하면서도 좀 어이가 없어요. 그리고 얘 이속이 빨라가지고 대포까지 순식간에 붙죠? 아, 골드똥 하루 종일 잡네. 장인집 저거 진짜. 그리고 법사타워에 다시 2마리. 이거 로챔도 자를 수 있나? 아, 어그로를 안 먹는구나. 오케이. 대포까지 잘라주고 킹퀸 넣고요. 견습생 넣고 워든 붙이고 골렘 얼굴 넣고 통발 굴려볼게요. 미친 짓 같긴 한데 되면 대박이겠다. 헤드헌터 한번 붙여주면서 갑니다. 아, 바바킹이 맞아버렸어. 일단 가자. 자, 가요, 가요, 가요. 들어갑니다. 킹스킬 때려주면서 무적. 그리고 얼굴 쪽에다가 독 깔아주고요. 로챔을 지금 넣어야 되나? 참아볼까? <laughs> 일단 참아. 일단 참아. 저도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싱그림패만 올려주고. 처음 해보는 짓이야. 야, 이거 가운데 예티 쪽에다가 분노 주고 싱패 한번 더 올려주고요. 그냥 가요. 그리고 로챔을 어떻게 넣을지가 좀 중요해지겠다. 근데 거의 완파까지 가는 이 그림이 맞나? 여기까지 간다고? <laughs> 헤드헌터 넣어주고 로챔 어그로 먹었죠? 야, 퀴나 들어가봐. 빨리 좀 잘라봐. 홀 좀. 아이고, 야야야. 아이고, <laughs> 아이고. 완파 근처까지 가긴 한 것 같은데 완파는 안 될 것 같네. 마지막 카운터 넣어주고 바처 들어갑니다. 와, 이게 근데 거의 될 뻔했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요? <laughs> 좀만 다듬으면 완파 되겠다. 네, 두 번째 이벤트 유닛 호그 마법사는 10레벨 만렙 기준 체력 1205, 초단 공격력 309고요. 인구수는 7밖에 안 먹습니다. 그리고 방타 우선 공격인 건 알겠는데 공격 유형이 광역인데요? 또 지상이랑 공중까지 공격을 한다고 해요. 특수 능력은 불같은 성질로 근처에 있는 적에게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네, 광역 공격이 좀 궁금해지는데 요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한 3마리.
아처타워 칠 때 근데 대포를 같이 때리진 않는데? 야, 근데 왜 집합소 체력이 달고 있지? <laughs> 호그의 몸뚱이에서 살짝 옆에 있는 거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근데 또 엄청 조금 들어가. 이러면 광역공격이라고 부르긴 조금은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한 마리? 이거 봐, 양쪽 건물에만 데미지 들어가고 때릴 때는 그 옆에 방타에 데미지는 안 들어갑니다. 네, 저는 퀸 조합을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땡 호그 마법사 요 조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12시 쪽만 슈퍼 바바로 호그랑 같이 아처타워만 정리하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를 수 있지? 호그 법사 이렇게 날려주고, 이 다음에 여기도 좀 대포만 잘라주고요. 킹 넣을 거거든요. 킹, 퀸, 타이탄 얼골 갑니다. 완전 무지성. 호그법사 다 넣고 전비 넣고 워든, 로챔, 헤드헌터 2마리. 여기서 뭐죠? 호그법사 다 살리고요. 좋아. 클성 쪽에 독 깔아주면서 힐 한번, 여기도 힐 한번, 홀 쪽에서 분노 한번. 이대로 가보자. 킹 스킬 써주고, 내려 내려. 홀 얼려야겠다. 얼려주고, 호그법사 쪽에 분노랑 힐 한번 더 깔아주고요. 건물 법사로 길정리. 야, 왜 이렇게 많이 살아있는 것 같지? 클성도 안 자르고 진행하는 거였는데, 어? <laughs> 느낌이 이거 완파 같은데? 킹 얼려주면서 헌터, 킹이 못 얼렸다. 괜찮아. 헤드헌터 넣었어. 그리고 챔 스킬도 있습니다. 호그법사 아직도 좀 살아있어. 야, 유닛도 완전 대충 뽑아가고 그냥 무지성으로 일자로 박은 건데 이게 완파 나오면 어쩌자는 거지? 지금 사용한 요런 무지성 방식 말고도 설계 좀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퀸일호그나 퀸일 슈퍼호그 대신에 요거 호그법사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이벤트 유닛은 라벌이고요. 만레벨 10렙 기준 5850 체력에 파괴시 피해량 1100, 그리고 펍은 6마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대공포 우선 공격에 인구수는 23으로 일반 라바보다 적죠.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은 광역공격 유형이라고 합니다. 특수 능력은 베이비 붐인데 폭탄이 폭발하면 라벌 펍이 또 생성된다고 하네요. 오케이, 요쪽에다가 라벌을 놔주면은 대공포 쪽으로 가겠죠? 아, 그리고 지나가면서 폭탄 떨구면서 펍이 한 마리씩 생겨요. 뭐야? 방금 데스 데미지 뭐야? 아처타워 체력 반피 이상 날렸는데 데스 데미지로? 잠깐만 다시 놔볼게요. 방구 뿡! 여기서 한 번 더 뿡! 아처타워 잘리고. 이동 속도도 이 정도면 준수하죠? 근데 벌룬이랑 속도가 맞을까? 라바 라벌?
속도는 일반 라바가 조금 더 빠른가요? 아주 살짝 빠른 걸 볼 수가 있는데 오히려 이러면은 벌룬이랑은 요 라벌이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벌룬 이속이 느리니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덜 빠른 요 라벌이랑 쓰는 게 더 좋겠죠? 네, 그럼 요 라벌은 요즘 많이 쓰이는 6번 길지진 전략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저는 바처도 6마리, 호그법사도 1마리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먼저 번개 지진으로 석궁 임페 날려주고 예티 넣어주면서 호그법사로 아처타워 자를게요. 이런 식으로 길정리 아주 유용하게 하고 있죠. 그리고 바처로 이쪽 라인도 길정리를 하겠습니다. 좋아. 이 다음에 골렘 넣고 바바킹, 그리고 아처퀸 붙이고요. 통발은 잠깐 대기. 여기 일단 바처로 요거 좀 자르자. 야, 골렘 니 일로 가면 안 돼. 골렘이 따로 돌았어. 쓸데없이 간다. 아, 이러면 계획대로 될까? 모르겠네요. <laughs> 진짜 모르겠네. 이거 일단 킹 스킬은 누르자. 그리고 얼굴 붙여주고 클성 나올 때 독 깔아주겠습니다. 클성아, 어디로 나오니 너? 왜 이렇게 또 중구난방으로 나와? 아, 망했어 이거. 예티도 지금 제대로 안 가고 있고 얼굴은 이상한 데 갇혀 있습니다. 그래도 퀸이 로챔은 잡는데? 개꿀. 헤드헌터 안 넣어도 되고요. 자, 이대로 들어가다가 이게 라벌은 근데 라벌 파트가 진짜 중요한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요쯤에서 퀸 스킬을 써주고요. 로챔을 넣어주면서 라벌 2개 쭉, 그리고 분노타워랑 멀티임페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긴 하거든요. 저도 이제 감이 좀 많이 떨어져서 까먹긴 했는데, 그리고 홀 올려주고 분노, 여기서 무적, 그리고 해골함정으로 퀸 쪽 어그로 빼주면서 남은 벌룬을 일단 이쪽으로 넣어볼게요. 헤드헌터 넣을 타이밍이 안 나와서 못 넣고 있거든요. 지금 다 넣어줍니다. 아, 라벌 한 마리 안 넣었다. 아, 잠깐. 그래도 됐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라벌은 역시 좀 손이 많이 타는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쓰는 분들만 쓸 것 같긴 해요. 오케이, 일단 good shot. 네, 마지막 이벤트 유닛 마녀골렘의 정보를 봐보면은 10레벨 만렙 기준 체력 8800, 파괴시 피해량 900, 그리고 최대 해골 소환수 32마리로 굉장히 준수한 스펙을 갖고 있죠. 그러나 인구수는 41로 꽤 높은 편입니다. 특수능력은 무덤에서 생긴 일이라고 하는데 몇 초마다 마녀처럼 해골부대를 소환하고 죽은 다음에는 빅 보이들을 생성한다고 해요. 여기 추가 정보 눌러보면은 해골 정보 나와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빅 보이 정보인데, 야, 빅 보이 체력 4400에 초당 공격력 355면은 이것도 안 쓸 이유가 없는 유닛 같은데? 왠지 가장 사기 유닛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케이, 여기다가 마녀 골렘을 넣어보면은 일단 기본 생김새는 약간 골렘킹 같은데? 그리고 방금 해골 한번 쫙 소환했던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소환하고 죽으니까 빅 보이 3마리 나오는데요? <laughs> 미쳤다. 바바킹 썰고 있어. 지금은 방타 밀집구역에 나서 이런 거고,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죠. 대포 쪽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이러면 해골도 또 살 거 아니야. 야, 이거 해골 소환 주기도 아까 보니까 제법 짧아 보였는데 벌써 또 소환을 해요. 하지만 최대 소환수가 32마리니까 한 번 더 소환하면 사라지나? 더 이상은 소환 못하겠지? 자, 더 이상은 소환하지 못합니다. 대신에 빅 보이 3마리가 나왔어요. <laughs> 골렘에다가 마녀에다가 슈퍼마녀를 짬뽕시켜놨네? 이러면은 진짜 이것도 쓸 조합이 딱 정해지지 않았나? 오케이, 요번에 테스트해볼 조합은 골렘 마녀에다가 슈퍼아처, 그러니까 예슈아박을 조금 변형해서 이렇게 써보려고 하고요. 스펠도 예슈아박쥐랑 똑같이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그냥 뿌리는 대로 뿌릴게요. 먼저 월버 한번 대충 열어주고 마녀 골렘 넣고 슈아 2마리, 마녀 골렘 넣고 슈아 2마리, 그리고 남은 거 다 들어가겠습니다. 킹, 퀸, 워든, 통발, 슈퍼 아처 3마리 넣고요. 월버 한 번 더. 가보자. 그냥 되지 않을까? 이거 스펙부터 완전 사기인데? 무적 써주면서 애들 살려주고요. 홀방 쪽에 지진으로 벽 한 번 더 넓혀주겠습니다. 그리고 로얄 챔피언 이쪽에 넣어주고 헌터 한 번 들어갈게요. 아처퀸 쪽에도, 헌터가 여긴 좀 늦었다. 그래도 빅 보이가, 와, 아처퀸 녹는 거 봐. 개사기인데? <laughs> 홀까지 못 먹을 수가 없겠는데요? 그냥 쭉쭉 갑니다. 빅 보이 개수 보세요. 아니, 진짜 말 안 되는데요? 빅 보이 너무 많아. 와. 잠깐만, 박쥐 안 쓰고 완파할 것 같아. 느낌이 그래. <laughs> 이거 진짜 뭐지? 역대급 괴생명체인데 이거는? 박쥐 써야 되나? 왠지 쓰기 싫은데 일단 써야 될 것 같긴 해요. 바깥쪽에 마녀골렘 돌고 있긴 하거든요. 쟤 터지면은 또 빅 보이 3마리 나올 거 아니야. 와, 이거 냅둬 볼까? 스펠 10개 안 쓰고 완파하는 조합? 거의 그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골렘 터졌죠? 빅 보이 5마리. 미친. 가바키 한번 올려볼까? 와, 이렇게도 되네. 이게, 야, 진짜 성능이 말이 안 된다. 일단 뭐 남은 거 쓸게요. 시간도 부족하고 왠지 못 깰 것 같으니까 박쥐 쓰면서 마무리는 하고요. <laughs> 근데 진짜 사기다, 진짜 사기. 기존에 예슈아박 쓰시던 분들은 진짜 날개를 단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기야. 하라던 대로 박쥐 좀 미리 넣고 했으면 진작에 끝났겠죠? 네, 오늘 준비한 할로윈 이벤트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